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친절한 장대리입니다. 네, 오늘 매입해온 차량이고요. 미니 쿠퍼고요. 1.6 JCW 차량입니다. 네, 지금 보시기에는 색상이 검은색 바디죠. 랩핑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안에 색상은 화이트 실버 차량이에요. 여성분이 운행을 신차로 뽑아서 1인 신조로 운행을 하던 차량이고요. 13년식이고 주행거리는 82,000km 정도, 네, 82,000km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네, 지금 상품화 과정 끝나고 전시하기 앞서서 간단하게 영상 촬영하고 있는데요. 네, 방문하시기 전에 이 영상 한번 보고 오시면 아주 좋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실내 모습도 촬영 한번 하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흠집이나 데미지는 많이 없고요. 아무래도 검정색으로 랩핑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흠집을 전부 다 제거하지 못했어요. 랩핑지라서. 네, 그런 것들은 따로 연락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사진이라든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주행거리 한번 확인하고요. 82,080km 주행을 했고요. 성능 점검 올 양호 판단 받았고요. 이상 있는 부분은 지금 없으니까 구매하신 다음에 그냥 잘 타시면 되는 차량입니다. 네. 제가 촬영을 너무 못하는 것 같아서 <laughs> 예, 요즘에 많이 연습을 해보려고 하는데, 네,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 보면 뭐 전문적으로 촬영을 하진 못하겠더라고요. 네, 아무튼 간단하게 촬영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